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자친구 소원입니다. 은하예요. <laughs> 은하입니다. 네, 저는 공항에 가고 있는데 제가 저번 주에 일본에서 왔는데 왜 다시 가냐면요. 저는 트렌드위드미 녹화 때문에 은하도 개인 스케줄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하루 들어와서 녹화를 하고 지금 다시 일본으로 가기 위해서 공항에 가는 중입니다. 공항에 가서 <laughs> 공항에 뭐라고 해야 되지? <laughs> 뭐라는 거지? 공항에 가서 만나요. 안녕.
안녕. 셀캠을 찍을 때도 혼자 있는 거랑 뭐 멤버 누가 하나 있는 거랑 매니저가 있는 거랑 달라요.
다르죠?
그래서 막 혀도 꼬이고 멘트도 꼬이고 막 그래요.
소개합니다. 팬분들을 소개합니다. 안녕, 안녕. 공항 안에 들어왔습니다. 아, 왜 나 피하지 마. 다리 무서워요. 저희 헤어 선생님이십니다.
안 나오지?
네. 아까 커피를 많이 마셨는데도 왜 커피 마시고 싶지? 그쵸? 커피 마실까요? 제가 카메라 들고 있으니까 제가 살게요. <laughs> 여러분, 소원이가 쏴요. 커피 쏠게요.
오늘 까면 되겠네.
으예! 너 이거 다 찍혔다. 너 이거 다 찍혔다. 얘가 이래요. 얘가 이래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잡았는데 이거 보셨어요? 이거 봐. 마음의 상처.
의사소통
아, 진짜 너무 빨개지고 미쳐버릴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 이륙하기 직전인데요. 약 2시간 조금 안 걸려가지고 도착할 예정이고 제가 비행기를 탈 때면 꼭 챙기는 그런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어폰이랑 립밤인데요. 이어폰은 지금 가방에 있고 립밤은 이렇게 항상 주머니에 가지고 다니면서 기내가 많이 건조하다 보니까 좀 틈틈이 발라주는 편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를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어서 요즘에 렌즈도 많이 끼고 그리고 잠도 잘 못 자고 그러다 보니까 눈이 굉장히 피로하더라고요. 그래서 짠! 뭔가 예쁘지 않나요? 아이 마스크가 잠깐이라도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굉장히 크더라고요.
저도 비행기 타면 늘 챙겨 다니거든요.
나도. 멀리 여행 갈 때.
그리고 집에서 좀 잘 때 저런 거 끼고 자면은 진짜 꿀잠.
진짜 꿀잠.
이 친구 같은 경우는 특허받은 온천수가 함유가 되어 있어서 눈가 주변에 오히려 수분감과 미네랄을 준다고 합니다. 왜?
비행기가 뜨고 있습니다. 얘가 이렇게 일회용 개별 포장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간편하고 와, 향이 너무 좋아요. 짜잔! 이 마스크가 6가지의 향이 있다고 하는데 저는 장미향을 골랐습니다. 눈이랑 미간까지 따뜻하게 해주면서 혈액순환에도 도움을 준다고 하니까 뭔가 더 피로가 금방금방 날아가는 느낌? 한 1분만 이러고 누워있을게. 잠드는 잠드는. 여러분, 얘가 이렇게 보이세요? 이렇게 부풀어 올랐어요. 그래서 제 눈을 더 이렇게 눌러주는 느낌? 지그시 이렇게 눌러주는 듯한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더 피로가 풀리나 봐요. 저는 다시 하고 마저 자도록 하겠습니다. 20대 초반에는 아무리 피곤해도 하루 푹 자고 일어나면 피로가 <laughs> 풀렸잖아요.
아, 나 히트 되게. 네.
그치.
근데 요즘에는 잠을 자도 자도 그 약간 몸이 찌뿌둥하고 그래서 언니들은 어떻게 피로를 푸는 편이세요?
맞아요. 일단 전 마사지를 너무 사랑하고요.
아, 맞. 그래, 마사지 필요해.
제일 좋아하는 건 반신욕.
피로회복이 진짜 마사지만 한 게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마사지 받으면 또 그 아로마 향 때문에 또 심신이 되게 안정이 되고 또 기분 되게 좋아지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저는 사실 마사지를 언제 어디서나 받을 수 없으니까 아이 마스크 들고 다니면서 틈틈이 눈의 피로를 풀어주는 편인데 훨씬 편하더라고요.
응. 음.
그래서 제가 아까 전에 그 재질을 설명을 제대로 못했으니까
오, 많다.
아, 되게 여러 개구나.
아, 향이 여러 개.
그윽한 장미향.
로즈.
저는 이것도 되게 좋아요. 밤공기향.
밤콩! 나 밤공기향!
나도. <laughs>
나도 궁금해.
좋죠?
이거 하면 나 이거
진짜 좋다.
응.
냄새 맡아야겠다.
이게 향이 사실 6가지가 되는데요.
이거 진짜 좋다.
밤공기향, 라벤더향, 그다음에 장미향, 자몽향, 그리고 카모마일향, 무향 이렇게 취향에 맞게 무향도 있어요.
근데 좀 세다. 무향도 있어. 센스 있으시네.
그쵸?
무향도 있어? 저는 회사 생활 해본 적이 없지만 가끔 친구들이 회사원들 진짜 많아요.
내려야겠다.
그래서 맨날 컴퓨터 앞에 앉아있고 점심시간이나 뭐 짬날 때 10분이라도 이렇게 눈에 얹고 회사에서 조금이라도 휴식을 취하면 오후 업무를 할 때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사실 저는 이게 다른 브랜드 게 있잖아요. 근데 그거는 발열체 자체가 가루로 되어 있어요. 한쪽으로 몰리면 그쪽에만 좀 발열이 되더라고요.
오.
근데 이건 가루가 아니라 블록처럼 네모난 게 딱 들어있어가지고 좀 안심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밤 공기향 정말 좋네요, 저는.
좋죠.
저도.
그리고 제가 진짜 좋았던 건 아이 마스크가 따뜻하니까 눈가 피부가 건조하지 않을까, 건조해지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얘는 온천수 스팀이에요. 그래서 눈과 눈가 피부에 오히려 수분을 공급해주는?
오.
고글같이 생겨서 이게 미간에도 여기 혈관이 다 돌잖아요. 그래서 미간까지도 덮어주니까 진짜 혈액순환이랑 눈가 뭐 피로회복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음.
피로회복을 위해서 힐링 여행을 가거나 마사지를 받으러 가는 것도 시간이 나야 즐길 수 있잖아요. 사실 시간 내기가 참 힘들기 때문에 잠시나마 힐링을 느끼고 싶을 때 이 스팀 아이 마스크로 바쁜 일상 속에서 사소한 행복을 즐겨보는 건 어떨까요?